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고린도전서 제십일 장 이 절로 십육 절까지의 말씀, 생명의 삶 큐티 오월 이십사일자 말씀입니다. 십일 장 이 절 이하의 말씀을 봅니다. 너희가 모든 일에 나를 기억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전하여 준 대로 그 전통을 너희가 지킴으로 너희를 칭찬하노라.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무릇 남자로서 머리에 무엇을 쓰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요 무릇 여자로서 머리에 쓴 것을 벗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니 이는 머리를 민 것과 다름이 없음이라. 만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거든 깎을 것이요 만일 깎거나 미는 것이 여자에게 부끄러움이 되거든 가릴지니라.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이니 그 머리를 마땅히 가리지 않거니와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니라. 여자, 남자가 여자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났으며 또 남자가 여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지 아니하고 여자가 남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은 것이니 그러므로 여자는 천사들로 말미암아 권세 아래 있는 표를 그 머리 위에 둘지니라. 그러나 주 안에는 남자 없이 여자만 있지 않고 여자 없이 남자만 있지 아니하니라. 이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난 것 같이 남자도 여자로 말미암아 났음이라. 그리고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로서 하나님에게서 났느니라. 너희는 스스로 판단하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마땅하냐? 만일 남자에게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부끄러움이 되는 것을 본성이 너희에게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만일 여자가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영광이 되나니 긴 머리는 것은 머리는 가리는 것을 대신하여 주셨기 때문이니라. 논쟁하려는 생각을 가진 자가 있을지라도 우리에게나 하나님의 모든 교회에는 이런 관례가 없느니라. 예, 고린도전서 이 장, 음, 십일 장 이 절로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그 교회에서 여성 성도들이 머리에 수건을 쓰는 것, 머리에 무엇을 쓰는 것에 대한 그런 교훈의 말씀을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주고 있습니다. 이 고린도 교회에 준, 음, 교훈은 온 지구상의 모든 교회에 적용되어지는 것인가, 오늘날 적용되어지는 것인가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자, 그것은 뭐냐 그러면 이 본문을 해석할 때에 천주교라든가 이런 데서는 이 사도 바울의 그 말씀이라 해서 머리에 오늘날도 흔히 미사를 드리러 갈 때에 얼, 그 머리에 흰 수건을 씁니다. 음, 천주교인들이 그렇게 하죠. 자, 그렇다면 오늘 개신교인들은 왜 그러면 머리에 그 흰 수건을 쓰지 않느냐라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 비성경적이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두세 가지가 본문 안에 있는데요. 자, 그건 뭐냐 그러면 십사 절의 말씀에 만일 여자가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영광이 되나니 긴 머리는 가리는 것을 대신하여 주셨기 때문이니라. 그러니까 긴 머리를 하고 있는 여자라면 안 해도 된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것이죠. 어, 초대, 어, 종교개혁교로부터 음, 개혁교회들은 이 말씀을 문화적인 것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자, 여기 십사 절 말씀을 보면 만일 남자에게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 자기에게 부끄러움이 되는 것을 본성이 너희에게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자, 이 말씀 볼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까? 남자의 긴 머리는 부끄러움이 되는가 그랬을 때 우리 조선시대에는 단발령이라 그래가지고 조선 말기에 남자 머리 잘라라 하는 것 가지고 어, 머리, 목을 자를 수는 있을지언정 머리는 자를 수 없습니다 하고 단발령에 거세게 저항한 사람들이 있었죠. 유교 문화에서는 신체발부 수지 부모기 때문에 머리카락 자르는 것도 어, 되도록 금기시했던 겁니다. 그래서 긴 머리를 상투를 틀고 그랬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이 지금 십사 절에 어, 남자에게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부끄러움 되는 것을 본성이 너에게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조선 사람들은 그게 무슨 말인가 했을까요? 거꾸로 머리를 자르면 그것이 잘못된 것이지 머리 기르는 게 왜 잘못됐냐 이렇게 또 생각했을 수가 있습니다. 음, 조금 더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지금처럼 음, 보통의 머리를 어, 남자들 뭐 길어봐야 어, 자기 귀 덮는 것도 귀찮아하는 사람들이 지금 많죠. 그런데 천구백칠십 년대 장발족이라 그래가지고 머리가 어깨 오는 게 또 유행이었던 적이 있습니다. 머리카락 길이가. 음, 그러니까 이 머리카락을, 모발을 어떤 길이로 잘라야 될 것이냐 하는 것은 문화적인 그런 배경이 매우 강한 것이죠.
그래서 여기 십육 절에 보니까 논쟁하려는 생각을 가진 자가 있을지라도, 이거 논쟁으로 해결될 문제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모든 교회에는 이런 관례가 없느니라. 즉 뭐를 존중해야 되냐 하면 이 절에도 그 단어가 나오고 있는데요. 너희가 모든 일에 나를 기억하고 내가 너희에게 전하여 준 대로 그 전통을 너희에게 지, 너희가 지킴으로 너희를 칭찬하노라. 음, 전통이라는 문제가 있어요. 음, 전통 혹은 관습, 규례 뭐 이런 건데요. 음, 특별한 사유가 없이는 음, 전통을 고치지 않는다. 음, 이렇게 에, 이제 입장을 정하고 있는 것이 루터교는 이런 것입니다. 근데 우리 그 장로교, 칼빈주의는 어떻게 했냐 그러면은 어, 그것이 합리적으로 설명되지 않으면 음, 다 폐한다. 성경으로 어, 증명되지 않으면 폐한다. 뭐 이런 입장이었습니다. 우리 신앙 안에서. 음. 근데 어느 지점에 가면 이게 문화인지, 예, 그렇지 않으면은 어, 관례인지, 여기 지금 십육 절에 관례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어, 모든 게 이런 관례가 없느니라, 아, 이렇게 표현됐습니다. 자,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 이것입니다. 음, 지금 사도 바울이 전하여 준 그 말씀을 고린도 교회에 적용을 했고, 음, 그것은 천주교에서 고린도를 넘어서 어, 전체 교회가 지켜야 할 말씀으로 받았는데, 음, 종교개혁기에 개신교회들은 이것을 문화적인 것으로 받았기 때문에, 음, 그래서 어, 여자들이 예, 그 머리에 흰 수건 쓰는 것을 어, 폐했다 이것입니다. 그리고 오백 년 시간이 지났습니다. 오늘날 성경대로 한다고 개신교회가 어, 머리에다가 수건을 쓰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우리 개신교회의 전통, 관례를 또 넘어서는 일이 되겠죠. 어, 그러니까 오늘 이 성경 말씀을 잘 해석해야 될 것은 전통이나 관례를 존중하는 것이고, 그것이 문화적인 어떤 의미가 있겠는가, 그리고 그것은 개혁해야 될 요소에 속하는가 했을 때 개혁해야 될 것이라면 개혁해야 될 것인데, 이천이십이 년 우리에게 도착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전통과 관례는 뭡니까? 만약에 오백 년 전에 종교개혁기의 교회들이 이것은 그대로 어, 계시적으로 받아서 문화적으로 받지 않고 계시적으로 받아서 성, 어, 머리에 에, 그 흰수건 쓰는 것이 성경적이다라고 했으면은 지금까지 에, 이 흰수건 쓰는 것이 맞을 겁니다. 근데 오백 년 전에 그래서 문화적인 것으로 이해하고 다 벗었습니다. 저는 써도 좋고 안 써도 좋다는 것입니다. 양쪽이 다 성경적이라는 것이죠. 어, 그래서 우리 교회, 교, 어, 지금 우리 시대의 교회에 도착한 전통과 관례가 뭐냐, 우리 개신교에 도착한 건 뭘, 뭐냐 할 때 지금 벗었으므로 머리에 쓰지 않으므로 안 쓰는 것을 기준하는 겁니다. 만약에 옛날부터 써왔다면 쓸 것입니다. 예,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밝은 빛 안에서 그 세상의 문화와 살펴볼 때 그것은 우리에게 중요한 문제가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성경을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를 좀 더 따져보고 하는 그런 신앙의 훈련이 우리에게 필요할 것이고, 이 머리에 수건 쓰는 면에서 보자면 둘 다 맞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쓰지 않는 전통을 받았으므로 쓰지 않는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기도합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주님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해석할 때에 계시적으로 해석해야 할지 혹은 문화적인 한계 안에서 이해해야 할지를 가릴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옵시고, 오늘 우리에게 전달돼 내려온 우리 신앙의 전통과 관례도 존중할 줄 아는, 논쟁하는 것이 아니요 존중할 줄 아는 마음으로 주님의 뜻을 더욱 헤아리고 죄 몸을 이루어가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온 교회와 성도들과 주의 종들이 함께 하심에 예수소망교회와 온 성도들과 부족한 종에도 함께하여 주옵시고, 복음 전파 영혼 구원하는 일에 쓰임받으며 성령님과 함께 전진케 하여 주옵소서. 도우심을 구하며 감사하며 의지하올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